꿀 정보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오늘 소개하는 제품들은 평소에 사던 가격보다 더 싸게 재구매를 했습니다. 향수를 싫어하는 자의 인생 향수입니다. 다들 향긋해지세요. 미국 현지 매장에서 산 것보다 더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냥 한국에서 온라인으로 살 걸 그랬다 하고 후회하는 제품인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돈 많이 쓰는 언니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너무 잘 쓰고 있는 찐템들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평소처럼 화려한 명품 하울 이런 느낌은 아니고 제가 너무 잘 써가지고 여러 번 사고 이번에도 재구매한 제품들을 중심으로 모아봤습니다. 실용적인 제품이 대부분이고 제가 몇 년 동안 사용해보면서 퀄리티가 검증된 제품이 많기 때문에 믿고 보셔도 된다, 캡처하면서 보셔도 된다, 이렇게 자부합니다. 자, 바로 가시죠. 후. 저는 워낙 다양한 카테고리에서 쇼핑을 즐기기 때문에 할인 쿠폰이나 멤버십 혜택 이런 거에 진짜 빠삭한 편이거든요. 꿀 정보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오늘 소개하는 제품들은 평소에 사던 가격보다 더 싸게 재구매를 했습니다. 이번에 신세계에서 신세계 유니버스 클럽이라는 이름으로 멤버십을 만들었거든요. 저는 바로 가입을 했는데 진짜 괜찮아요. 신세계 그룹사 여섯 개 브랜드가 연합해서 만든 멤버십인데요. 지마켓, 쓱닷컴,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스타벅스, 신세계 면세점 이렇게 여섯 개거든요. 내가 어떤 물건을 사려고 해도 이 여섯 개 브랜드 안에 안 걸리는 경우가 없어. 정말 혜택을 안 받으려고 피하려고 해도 피할 수가 없을 정도로 전방위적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다 쓸 수 있다는 것도 큰 차별점이고요. 제일 좋은 건 여섯 개 브랜드 중에서 어느 브랜드로 가입하든 한 군데 플랫폼에만 혜택이 국한되는 게 아니라 제가 언급한 모든 브랜드에서 할인 혜택을 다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연회비가 삼만 원인데 본인이 가입한 브랜드에서 삼만 원만큼 리워드를 바로 받을 수 있어서 저는 이번에 쇼핑하면서 삼만 원을 바로 써버렸습니다. 일단 제가 쇼핑한 찐템 리스트를 공개하면서 얼마나 할인을 받았는지 보여드릴게요. 찌징 찌징. 자, 첫 번째 제품은 향수인데요. 디에디트 라이프 채널 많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향수를 잘 안 써요. 향이 강한 것도 싫어하고 향수를 뿌리면 멀미를 하는 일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향수를 싫어하는 사람이 고른 향수 정말 얼마나 향이 좋겠어요. 제가 최근에 정말 유일하게 쓰고 정말 정말 사랑하는 향수가 바로 이 메모 파리의 인레입니다. 사실 다른 영상에서도 소개한 적이 있는데 이게 향이 진짜 좋거든요. 제가 뿌려보겠습니다. 자, 자, 이 비싼 걸 이렇게 마음껏 뿌려줬어. 아, 살짝 첫 향이 달콤한데 이 자스민이랑 살구에서 오는 아주 자연스러운 그런 달콤함이고 향에서 느껴지는 텍스처가 되게 부드럽고 몽글몽글몽글몽글해요. 여기 구름 그려진 그런 느낌처럼. 그러면서도 절대 유치하거나 싼티나는 향이 아니고 마지막에 살짝 그 머스크가 꽃향기를 잡아주면서 정말 너무 좋거든요. 저는 솔직히 이 온 인류의 힙스터들이 꼬랑내나고 암내나는 향수 말고 이런 걸 뿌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 취향이니까 존중 부탁드리고요. 솔직히 제가 향수 자체를 자주 뿌리진 않고 약속 있을 때나 주말에만 사용을 해가지고 에디터 M이 선물로 줬던 여행용 사이즈를 쓰다가 다 써서 이번에 새로 샀는데요. 사실 외모 파리가 향수가 굉장히 비싸요. 칠십오 밀리리터가 원래 삼십육만 원대인데 어, 제가 살 때 플랫폼 기본 할인도 되게 괜찮았고 이거 살 때 신세계 유니버스 클럽 가입하면서 받았던 아까 그 삼만 원 적립금 쓰고 그리고 오 퍼센트 할인 쿠폰까지 먹여서 이십일만 원대에 구입했습니다. 괜찮죠, 여러분? 너무 괜찮잖아요? 향수를 싫어하는 자의 인생 향수입니다. 다들 향긋해지세요. 짜자잔! 두 번째는 씨케이 언더웨어의 브라렛이에요. 이게 자기가 작년부터 입었던 건데 너무 편해서 이번에 다른 컬러로 추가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매장 픽업 제품으로 샀더니 아직 찾으러 가지를 못해가지고 입던 걸로 집에서 들고 온 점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사실 가슴이 좀 있는 편이라서 와이어가 없는 디자인의 브라를 하면은 좀 불편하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되게 여러 번 실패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보시면은 아래쪽에 그 받쳐주는 밴드가 굉장히 두껍고 탄탄하고 그리고 어깨끈도 보시면은 굉장히 두껍고 탄탄해가지고 와이어가 없는데도 착용했을 때 굉장히 안정적이고 편합니다. 그리고 코튼 소재라서 살에 닿는 느낌도 되게 부드럽고 그리고 수십 번 빨아도 지금 보시면 사실 일 년 넘게 입었는데 되게 깨끗하잖아요. 보풀도 없고 되게 좀 내구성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패드 두께도 적당해가지고 운동할 때도 자주 입게 되더라고요. 참고로 저는 엠 사이즈를 샀는데요. 이번에 칠 퍼센트 할인 쿠폰을 적용해서 처음에 제가 샀을 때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위아래 세트를 구만 천 원대에 구입했습니다. 가격 너무 괜찮죠? 근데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진짜 짱 편함. 너무너무 편함. 짠! 이번에는 제가 뷰티 제품을 하나 추천해드리려고 그러는데 사실 이게 퍼셀이라는 브랜드에서 예전에 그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썼던 건데 제가 이게 피부에 너무너무 잘 맞았거든요. 이게 토너랑 에센스 같은 기존에 있는 개념의 화장품이 아니라 정말 물처럼 묽은 제형의 원액 화장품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영 단계 화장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스포이드를 손으로 누르면 정말 물처럼 뚝뚝뚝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피부에 두세 방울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전체에 흡수를 시켜주고 그 다음에 원래 쓰던 일 단계 화장품, 뭐 토너나 에센스 그리고 크림을 발라주면 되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근데 쓰고 나서 피부가 막 바뀌고 막 이런 건 없는데 전반적으로 피부 컨디션이 좋아지는 느낌이 분명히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얼마 전에 미국 출장 갈 때도 들고 가고 여행 갈 때도 들고 가고 했더니 한 병을 금방 다 써버려가지고 아쉽더라고요. 조금 아쉬운 거는 좀 용량이 너무 작은 거? 그래서 피부가 되게 예민한 분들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피부가 약간 뒤집어졌을 때도 요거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좀 진정 효과가 있다고 느껴졌거든요. 그리고 마무리감이 되게 산뜻하고 흡수가 잘 되는 제형이라서 정말 영 단계로 세수하고 바로 그 바르기에 굉장히 부담이 없습니다. 너무 괜찮아요. 사만 팔천 원이 정가였는데 저는 멤버십 쿠폰 할인을 받아서 사만 이천 원 정도에 구입을 했습니다. 추천 추천.
자, 이번에도 또 꿀템입니다. 사실 저는 여름에 큰 선풍기보다 이렇게 작은 휴대용 선풍기를 선호하거든요. 요만한 거, 이거보다 더 큰 거 이렇게 해가지고 한 세 개 정도를 놓고 쓰는데, 여러분 선풍기가 크기가 크다고 무조건 더 시원한 건 아니라 가지고 아무래도 좀 이렇게 아무데나 옮겨 다니면서 무선으로 쓸 수 있는 제품에 또 장점이 있어요. 이 제품은 거치대를 이렇게 좁혀져 있다가 이렇게 뒤로 거치대를 펴가지고 각도를 쉽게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거치대를 위로, 위로 이렇게 올리면은 아무데나 그냥 걸어두고 벽걸이처럼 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보세요. 거치대를 접었을 때 옆에서 봤을 때 너무너무 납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쓰지 않는 계절, 겨울 같을 때는 진짜 자리를 차지하지 않고 서랍 한 켠이나 정말 책장에 껴둘 수 있고 너무 자리를 차지하지 않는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조 배터리로도 쓸 수 있고 가격 대비 진짜 꿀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감성적이고 예쁘지 않아? 동그란 선풍기에 비해 약간 감성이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기본 가격대가 워낙 저렴하긴 했는데 그래도 신세계 유니버스 클럽 할인 쿠폰으로 조금 더 싸게 만 육천사백 원 정도에 지금 사실 수 있습니다. 진짜 싸죠. 사실 이거 제가 티셔츠 추천 영상도 준비하고 있어서 거기서 추천할까 하고 그 입어보고 있는 티셔츠인데 진짜 너무 만족스럽거든요. 자, 마지막 제품은 뭐냐면 제가 얼마 전에 미국 룰루레몬 매장에서 구입해가지고 되게 잘 입고 있는 티셔츠인데 이게 룰루레몬 클래식 핏 코튼 블렌드 티라는 이름인데 핏이나 길이도 좀 적당하고 소재가 비침이 없으면서도 정말 얇아요. 그리고 부드럽고 시원한 느낌이라 가지고 사실 두 개 샀거든요. 운동용 티셔츠, 막 요가용 티셔츠 이런 느낌이 아니고 그냥 평상시에도 입고 다니기 괜찮은 디자인입니다. 이게 근데 진짜 얇거든요, 여러분. 진짜 얇은데도 비침이 별로 없고 정말 살에 닿을 때 이게 너무 시원해가지고 잘 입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땀도 되게 금방 마르는 재질입니다. 신세계 유니버스 클럽 쿠폰으로 오천사백육십 원 할인돼서 제가 미국 현지 매장에서 산 것보다 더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냥 한국에서 온라인으로 살 걸 그랬다 하고 후회하는 제품인데 정말 뭐 운동용으로나 그리고 일상생활용으로나 되게 질이 좋은 티셔츠이기 때문에 추천드린다. 컬러도 되게 많은데 제가 산 건 네이비랑 그리고 여기 되게 밝은 핑크색 컬러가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에서 보니까 갈색도 있었던 것 같고 화이트 컬러도 있었던 것 같으니까 여러분한테 알맞은 컬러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질이 진짜 좋아요. 제가 지금 보여드린 제품 리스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신세계 유니버스 클럽은 패션, 뷰티, 가전, 푸드, 커피, 대한민국 어디서든지 다 쓸 수 있습니다. 기존에 경험한 어떤 멤버십 서비스보다 범위가 더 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각 브랜드별로 주요 혜택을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지마켓 옥션은 매월 최대 십이 퍼센트 할인 쿠폰을 네 장 지급해서 할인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다가 오 퍼센트 할인 쿠폰을 세 장 더 지급해주기 때문에 할인받을 수 있는 횟수 자체가 굉장히 많은 게 매력이에요. 이마트는 장 볼 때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진짜 생활 밀착형 할인이죠. 오 퍼센트 할인 쿠폰을 네 장씩 지급하고요. 매달 바뀌는 이달의 플러스 혜택이 또 있다고 합니다. 아니 그래서 우리 직원들도 벌써 가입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쓱닷컴은 매월 오 퍼센트 할인 쿠폰 세 장을 받을 수 있고요. 칠 퍼센트 할인 쿠폰도 두 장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탬프를 열다섯 개 받으면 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세 장 더 받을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꿀정보예요. 신세계백화점은 매년 최대 이십오만 원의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솔깃하죠, 여러분. 패션 잡화 카테고리에서 구매할 때 오 퍼센트 할인을 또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월 멤버스바에서 쓸 수 있는 무료 음료 쿠폰 두 장을 받는 것도 굉장히 백화점 갈 때 쏠쏠하거든요. 여러분 다들 아시죠? 스타벅스는 매월 최대 다섯 번의 별을 추가 적립할 수 있는 게 포인트입니다. 스타벅스 카드로 제조 음료를 주문하면 별을 추가 적립해주거든요. 그리고 사이즈업 쿠폰도 제공하니까 이것도 야무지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해외여행이나 출장이 되게 많은 편이라서 신세계 면세점 혜택도 너무 좋더라고요. 매월 최대 삼만 원을 즉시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골드 멤버십은 최대 십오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제가 또 때마침 멤버십 등급이 골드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가입하길 잘했어요. 여섯 개 중에서 어떤 브랜드에서 가입했든지 상관없이 지금 제가 설명드린 모든 할인 혜택을 통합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여섯 개 브랜드 모두 저는 물론 여러분 모두가 자주 이용할 수 없을 만큼 일상생활 속에 굉장히 깊게 맞닿아 있는 플랫폼들이기 때문에 멤버십 가입해서 써보고 나니까 와, 이거 예전부터 있었으면 그동안 할인 진짜 많이 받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쇼핑을 좋아하거나 매주 장을 보거나 여행을 자주 가거나 커피를 즐겨 마시는 사람이라면 정말 무조건 유용할 수밖에 없는 멤버십입니다. 특히나 디에디트 라이프 채널 구독자라면 지금 말한 조건에 들어가지 않을 분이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유니버스라는 표현처럼 정말 신세계의 이 세계관을 광범위하게 펼치는 coverage가 아주 매력적이거든요. 광고 영상이긴 하지만 저는 원래 신세계가 그 멤버십 만든다는 루머가 돌 때부터 어 이거 가입해봐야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실제로 지난 삼 주 동안 제가 리워드를 받고 할인 혜택을 받은 게 연회비를 훌쩍 뛰어넘기 때문에 여러분한테도 진심으로 꿀 정보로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 안 쓰는 게 손해예요. 정말 바로 가입을 하십시오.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꿀 쇼핑 정보랑 꿀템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혹시 여러분도 멤버십을 가입하셨으면 어떤 플랫폼에서 자주 쓰시는지 댓글로 정보 나눠주세요. 그리고 싸게 살 수 있는 제품이 있으면 정보 나눠주세요. 안녕!